맞아요. 북한에서는 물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빗물을 받아가지고 화장실 물로 쓰는 집들이 되게 많아요. 비가 많이 오고 이러면 다라이 큰데 이제 막 사람이 타고 다니고 막 이런 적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오늘은 북한에선 이해할 수 없는 비를 좋아하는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함께 만나러 가시죠.
북한에서도 기상청이 있나요?
그럼요. 북한에도 기상청이 있어가지고 날씨를 예보를 해주죠. 저녁에 자기 전에, 한국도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뭐 핸드폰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근데 북한은 TV로 많이 날씨를 보는 편이니까 밤 12시, 11시 때 노래가 나와요. 아침은 빛나라 이강사 이러면서 국기가 나오면서 다음날 날씨가 나와요. 순서랑 날씨가 나와요. 다음날 뭘 TV에서 방영하는지 날씨를 알려주는데 북한이 기상청이 그 남의 나라 걸 자꾸 뺏어 쓰는 것 같아요. 일본 거나 이런 데 걸 참고해요. 기상청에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날씨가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 한국도 안 맞더라고요, 날씨가. 왜 이래요? 한국도 날씨가 안 맞아요. 북한도 똑같아요. 날씨가 거의 안 맞아요. 그쵸? 북한은 장마도 오고 가뭄이 많이 와요, 북한은. 네, 가뭄이 많이 와가지고 북한은 솔직히 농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농민들이 팔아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생계를 이어가야 되는데 가뭄이 많이 오다 보니까 살기가 힘든 거예요. 홍수도 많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 청진 같은 경우에도 제가 탈북하고 난 이후에 2016년에 엄청난 큰 홍수가 왔었어요. 물이 가슴까지 올라오는? 집이 무너지고 막 그런 홍수가 왔었어요. 근데 저는 살면서 홍수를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눈은 느껴본 적이 있어요. 눈이 자고 일어났는데 거짓말하는 가슴까지 왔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학교 안 가죠. 오, 예, 좋다. 학교 안 가잖아 이러고. 어릴 때는 학교 안 가는 게 너무 좋아요. 진짜로. 완전 만세 이랬어요. 진짜로.
그 눈 다 누가 치워요?
마을은 주민들이 치우고 학교는 뭐 학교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치우고 아니면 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을 주민들이 나가서 치우고 이렇게 계속 눈 하루 종일 쓸어야 되는 거지. 눈 이거 미는 걸로. 아, 근데 나는 진짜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인데 그냥 그런 추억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옛날.
힘들긴 한데 뭔가 그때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눈 같이 밀고 그 눈을 모아가지고 눈사람 만들고 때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때 시절 너무 그리워요, 진짜로. 그때 그 어릴 때 추억만 생각하면 아, 그냥 너무 못 누렸다, 못 놀았다 이게 너무 커가지고 그냥 그때 너무 돌아가고 싶어요, 그때 시절로. 일단 단층집들 같은 경우에 비가 많이 새요. 왜냐면 집들이 기와가 이렇게 돌로 되어 있는데 기와 틈이 되게 많아요. 공사가 부실한 집들은. 그래가지고 비가 이렇게 오면 빗물이 새가지고 집안에 다라이라든지 소랭이의 빗물을 받아요. 그런 집들이 많고 아파트는 큰 영향은 없는 거예요. 단층 집들이 피해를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창고가 새요. 우리 같은 경우 아파트는 우리 베란다를 창고로 쓰거나 그런 집들이 많잖아요. 북한 아파트는 집 외에 창고가 밖에 따로 있어요. 아파트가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 창고들이 쫙 이렇게 있어요. 몇 호집 창고 이렇게 1호, 2호 이렇게 창고가 다 있어요. 그래서 창고에 자전거도 넣어놓고 그리고 뭐 김치도 넣어놓고 모든 아파트가 그렇게 돼요. 집 안에 창고가 있는 게 아니라 밖에 창고가 다 있어요. 되게 좋아요.
엘리베이터가 안 되는 층들이 되게 많아요. 북한은 거의 엘리베이터가 안 되니까 막 5층, 10층까지 자전거를 매일 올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창고에 넣긴 하는데 도둑이 되게 많이 들어요.
북한에서 비 오는 날 즐겨 먹는 음식이 따로 있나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북한은 평소에도 먹을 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비 오는 날 먹는 음식이 따로 있고 눈 오는 날 오는 음식이 따로 있고 이건 아니에요. 근데 그럴 건 있죠. 김장김치를 할 때 뭐 이제 먹는 음식, 김치에 고구마를 삶아 먹거나 감자를 삶아 먹거나 막 이런 문화는 있는데 비 올 때 따로 챙겨 먹는 음식은 없고 그냥 집에서 비 오는 날은 아무래도 식구들이 다 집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뭘 만들어 먹어요. 뭐 만두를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꽈배기를 튀겨 먹거나 이런 문화는 있어요. 비 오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요?
네네.
저는 어릴 때 비 오는 게 좋았어요. 왜냐면 비 오면 좋은 점이 일단 저는 비를 잘 맞고 다녔거든요. 한국 비는 맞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머리 된다고 하는데 북한에선 비를 많이 맞았어요. 장화 신고 다니고 막 물놀이 하고 이런 게 되게 좋았어요. 저는 어릴 때. 그래가지고 비 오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예쁜 우산도 쓸 수 있고 예쁜 장화도 신을 수 있고 어릴 땐 또 비옷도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비 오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제가 걸음걸이가 안 이뻐가지고 바지 뒤에 흙탕이 다 튀어요. 한국이 좋은 점이 땅이 너무 깨끗하니까 비가 와도 흙탕이 안 튀어요. 물이 다 튀어도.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막 빗물을 받아놓는 사람들도 있어요?
맞아요. 북한에서는. 왜냐면 비가 오면 아파트 고층 같은 데는 물이 잘 안 나와요. 펌프라든지 이렇게 그 얼리는 도르래로 이제 물을 길어 먹다 보니까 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빗물을 받아가지고 화장실 물로 쓰는 집들이 되게 많아요. 빗물을 이렇게 다라이라든지 이렇게 철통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베란다에다가 물을 확 받아요. 그럼 그 물들을 이렇게 다 쏟아 부어가지고 화장실 물로 되게 많이들 써요. 함지가 그건데 다라 같은 건데 홍수나고 이럴 때는 있죠 당연히. 근데 지금은 그런 걸 못 보긴 했어요. 옛날엔 있었어요. 비가 많이 오고 이러면 다라이 큰데 이제 막 사람이 타고 다니고 막 이런 적은 있었어요. 저 항상 소원 있어요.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랑 첫눈 맞는 거. 북한에선 그거예요. 첫눈 맞으면 되게 건강하게 한 해를 보낸다고. 건강하게 이 겨울을 난다고. 근데 한국에 오니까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랑 첫눈을 많이 맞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그래서 저는 엄마랑 많이 맞았어요. 첫눈 오는 날에 항상 엄마가 제 옆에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다 보면 엄마 오늘 첫눈 왔네? 3년 연속 엄마랑 첫눈 맞았어요 지금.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 엄마는 이제 좀 안쓰러워하죠. 항상 자기랑 첫눈 맞으니까. 자기 입장에선 좋은데 내 입장에서 볼 때는 젊은 앤데 그래도 나가서 친구들이랑 맞는 걸 좋아하지. 근데 전 좋아요. 되게 뭔가 첫눈이 오면 그런 것도 있어요. 저는 되게 감정이 싱숭생숭해요. 마음이 푸근해지면서 뭔가 조금 슬퍼요. 뭔가 나이를 한 살 이제 더 먹어가는 거잖아요. 첫눈이 오기 시작하는 게 이제 한 11월이나 12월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해가 바뀌면 이제 나는 한 살을 더 먹는 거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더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 좀 많이 했어요. 눈 올 때. 북한 눈이 많이 오니까 한국보다 되게 눈이 많이 와요. 한 10월 말이면 첫눈이 오거든요. 그때 이제 첫눈 오면 북한은 장갑도 끼고 코로나 아니어도 마스크도 다 낀단 말이에요. 왜냐면 추우니까, 비가 오니까 모자 쓰고 수건 돌리고 장갑 다 끼고 털신 씻고 이렇게 하고 눈싸움 하러 나가거든요. 저 한 고등학생 때까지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끼리 막 눈싸움하면 야, 오늘 내가 눈사람 만들었다 막 이러면서 애들끼리 같이 놀고, 저는 그래서 그때 추억이 있어가지고 한국에서도 제가 눈사람을 만들어요. 근데 한국 눈이 너무 깨끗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잘 다져 안 져요. 북한 눈은 되게 잘 다져져요. 그리고 눈이 빨리 녹으니까 잘 다져지는데 한국 눈이 잘 안 녹더라고요. 눈사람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최대한 만든 게 한 요만한 눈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오리 집게 이런 거 나오잖아요. 오리 집게랑 하리보 집게도 샀어요, 제가. 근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 그 뒤로 지금 눈이 안 왔거든요. 스키장. 북한에서도 많이 쳐서 스키장이나 썰매, 눈썰매장 이런 데를 많이 가요. 한국도 스케이트장 이런 데 진짜 많이 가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스하키를 배우고 왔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눈이 쌓여서 얼음으로 만든 거잖아요. 인공 얼음이긴 하죠. 헉, 너무 재밌더라고요. 강 위에서 썰매 타는 거. 북한에서는 강 위에서 이제 판자 썰매를 타거나 외발기라고 해가지고 그냥 날이 하나예요. 거기 이제 남자애들이 발 두 개를 올리고 막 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하고, 그렇게 눈이 오고 얼음이 생기면 얼음 축제, 얼음 조각상, 얼음 다 깎아가지고 거기 불 넣어가지고 뭐 인형도 만들고 막 이렇게 진짜 멋있어요. 근데 맞아요. 북한 겨울 진짜 추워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코로나가 아니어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귀가 너무 시려워가지고 귀마개를 하고 다녀야 되고 손발이 시려가지고 손 장갑, 털신, 손바지, 솜옷 필수예요. 진짜로. 겨울이 너무 춥고 겨울이 너무 길어요. 제가 그래서 5월에 탈북을 했는데 5월 때도 패딩을 입고 다녔어요. 한국 와서 제가 깜짝 놀랐던 건 한 2년 동안 겨울에 패딩을 안 입었어요. 너무 따뜻해가지고 왜 패딩 입지? 맨투맨만 입고 다녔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한겨울에도 그 컨버스 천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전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면 북한은 너무 추우니까 못 신잖아요, 그런 것들을. 근데 여기는 신는 거 그게 너무 신기하고 충격이었어요. 그리고 또 차를 타고 다니니까 그냥 겉옷 하나만 챙겨서 다니고 그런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눈이 자주 오긴 했었어요. 눈이 진짜 많이 와요. 눈이 많이 오고 날이 춥고 좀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날씨는. 여름엔 대신 좋아요. 한 일주일만 반팔 입으면 여름이 다 가요. 네, 여러분 오늘은 북한에선 이해할 수 없는 비를 좋아하는 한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